자, 일의 육 번 에이비씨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각 A의 이등분선이 비디와 만나는 점을 D, D의 좌표를 구하라. 너무나 웃긴, 너무나 유명한 문제. 각 이등분선 삼각형 꼭지각의 이등분선이다 해주면 우리 그 유명한 랩 있지, 이거 랩. 선생님 맨날 하는 랩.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 선생님 무용도 가르쳐주죠. 아까 중선 정리는 오른쪽 날개, 왼쪽 날개는 <laughs> 내장을 가로질러서 두 배, 내장을 걸려서 옆구리로 튀어나간다. 그런데 얘는 뭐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 무용까지 선생님이 설명해 줬어요. 자, 그러면 얘는 일 오가 되고요. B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칠이야. C는 오, 이니까 우리 에이비 길이를 구해줄 수 있어. 에이비 길이는 이 정도는 자, 바로 구합니다. 루트. 루트 일하고 사하고 서로 부호가 다르니까 더하기 되는 거죠. 오, 오의 제곱 이십오 더하기 그 다음 오하고 칠 하니까 십이가 되네. 그래서 십이의 제곱 백사십사. 어, 그럼 얘는 그 영한 백육십구에서 얘는 얼마? 십이. 어, 얼마나 웃겨요. 십삼. 너무 유명한 거지, 이거. 십삼. 그 다음 오른쪽 오른쪽은 루트 오하고 일하고 하니까 사가 돼서 사, 사, 십육 플러스 오하고 이하고 하니까 삼이 돼서 삼, 삼은 구 하니까 오른쪽은 오 이렇게 되네. 그래서 비씨는 비씨는 얘는 십삼 대 오로 내분하는 점 D가 되는 거지. 됐시요? 에이비 대 에이씨는 비디 대 씨디. 그러면 D 좌표는 내분점은 서로 더하기네요. 십삼 더하기 오, 콤마 십삼 더하기 오. 자, 십삼은 반대편 C에다가 곱하기 해주라. 그래서 오 곱하기 십이, 삼, 오, 십오에 육십오 하고 이 A 오를 없애주세요. 됐지? 그 다음에 요 오는, 오는 요쪽 반대편에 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사, 오, 이십 이렇게 표시해 주는 거지. 다시 또 그리고 지워주세요. 그러고 나면 이제 실수하지 않겠지. 그러면 이제 이십육 더하기 마이너스 오, 칠, 삼십오 이렇게 끝. 그래서 D 좌표는 어, D 좌표는 분모 열여덟에다가 얘는 사십오, 분모 열여덟에다가 마이너스 구. 그래서 약분을 해주세요. 얘는 구로 약분하면 이분의 오가 되고, 얘도 약분해주면 얘는 어, 이분의 마이너스 일. 그래서 이분의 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끝.
자, 두 번째 A 이 이인 A가 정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무게중심이 원점이래. 어, 무게중심 G가 영 콤마 영일 때 한 변의 길이를 구하라. 그럼 우리 그림 그리면 금방 나오겠네. 그림을 이렇게 그려주니까 어, A점 이 콤마 이고 여기서 무게중심 G, G가 있는데 G가 영 콤마 영이래. 그러면 요렇게 나가주면 아, 얘는 바로 우리 요 정삼각형의 높이를 구해주면 되잖아. 높이. 그럼 요 길이만 구해주면 되겠다. 얘는 높이에 높이 에이에이치, 높이 정삼각형의 높이는 뭐 이분의 루트 삼 한 변의 길이 A가 된다 이거지. 자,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가 되냐면 루트 루트 사 플러스 루트 사 해주니까 얘는 루트 팔, 이 루트 이가 되네. 이 길이가. 그러면 전체 길이 어, 얘는 얼마가 되느냐 하면 요거는 이 대 일이니까 됐죠? 어, 무게 이 대 일이야. 그럼 우리는 얼마 해야 되냐면 삼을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삼을. 그러니까 이 대 일에서 요 이가 얼마냐면 이 루트 이라는 소리거든. 됐죠? 그러면 전체는 얼마? 삼 루트 이지. 전체는 어, 우리가 구하는 것은 삼. 그러니까 요렇게 비례식을 써도 됩니다. 이 대 삼은 그러니까 우리 삼을 구해야 돼. 이 전체 높이를 구해야 돼. 높이는 삼이잖아. 이렇게 여러분 안 되는 사람을 위해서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일 때 길이가 이 루트 이예요. 그러면 x 전체 높이는 얼마인가? 높이가 요, 요 h지. 그래서 계산해주면 얘는 약분 일하고 얘 일. 그러면 얘가 h는 어, h는 삼 루트 이. 뭐 원래 계산하지 않고 벌써 삼 루트 이 알지만은, 자, 그러면 높이가 삼 루트 이가 나왔다. 그러면 높이 공식 이분의 루트 삼 a에다가 한 변의 길이 a에다가 얘가 삼 루트 이더라. 아, a 값은 그러면 삼 루트 이에다가 곱하기 루트 삼분의 이가 되네요. 그러면 여기서 요 삼하고 삼 루트 이하고 약분할 줄 아는 사람 대단한 겁니다. 그러면 얘는 루트 삼이 되지. 루트 삼. 그래서 얘는 그러면 이 루트 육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루트 삼 루트 이에 서로 곱하기가 루트 육이 되지. 요렇게 요 요렇게 요 삼하고 루트 삼을 약분할 줄 아는 학생, 요거 조금 뛰어난 학생이야. 잊지 마세요. 끝. 한 변의 길이 이 루트 육.